저는 대전에서 왔고
경상북도 칠곡군 왜관읍에서 온
사는 곳은 경기도 광주입니다.
광주광역시에서 이번에
해운대구에서 왔고
인천이요.
부산에서 온
대구에서 내려온
전 서울에서 왔어요.
의미 있는 활동이 없을까 찾아보던 중에 그 활동을
이 단체에서 직접 제작해서 소비자한테 준 거예요.
아니고 이거 참여자 교육이랑 나눠드린
그러면 컷하신 분들 두 분 나오시고요.
전국의 청년들이 거제에 오셔서 또 거제만의 특화된 로컬 컨텐츠를 또 개발하시고 또 그것을 비즈니스 아이템으로 발굴하셔가지고 로컬 크리에이터가 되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거제 한 달 살기 로컬 크리에이터가 되다 화이팅!
네. 1기에도 참여했는데 이 사람들 저한테 물어봐요. 거제도 왜 다시 가냐? 거제도 다시 가는 이유가 뭐냐? 왜 자꾸 거제 살려고 하냐?
그리고 제가 한 번도 바다 근처에서 살아본 적이 없어서 거제도는 또 바다를 잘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계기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좀 저만의 좀 시간을 좀 정리를 하고 싶은 것도 있어서 솔직히 지원을 한 것도 있었거든요.
물을 좀 더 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진짜 그냥 바다를 보고 싶었고
일상을 원래 했던 대로 잘 못한다는 게 좀 많이 버거웠고 그래서 좀 쉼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그 길 하나, 골목길 하나하나가 다 저한테는 추억이고 소중한 기억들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점에서 오래 머무르는 게 또 다른 재미랑 즐거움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제 한 달 살기에 왔고요.
처음 왔을 때는 바다 위에 부표 이런 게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조금 놀랐어요. 왜냐하면 거제도 하면 섬이라는 이미지가 되게 강했거든요.
할머니 집에 온 것 같았어요.
첫 이미지요. 거제 진짜 큰 섬이다.
괜찮다, 이 지역 괜찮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게 됐어요.
사람 냄새 가득하고 정 넘치고 막 시장 가면 하나씩 다 쥐어주시는 그런 이미지? 지금은 진짜 기대랑 환상으로 가득 차 있어요.
아, 여긴 여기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면으로 잘 알려줄 수 있는 그런 2기 참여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가족같이 재밌게 생활하면서 거제 곳곳을 잘 둘러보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서 가고 싶습니다.
또 거제도 물회는 좀 어떨까? 정말 로컬이 아는 그런 곳.
서핑이랑 경험을 접해보지 못했는데 이번에 서핑을 한번 해보면서 한번 장소를 가서 좋은 추억 만들고 싶네요.
닭볶음탕 좋아하는데 거제도의 또 닭볶음탕 맛은 어떨지 <laughs> 궁금합니다.
이게 감명받으면 꼭 그 장소 가고 싶잖아요. 그런 식의 소설을 딱 만들고 싶어요. 거제를 배경으로 또.
먼저 사람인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없는 사회잖아요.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정말 친한 언니, 오빠, 동생 이렇게 사람을 이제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고, 또 두 번째로는 여유인 것 같아요. 뭔가 요새 젊은이들은 다 자격증, 취업, 그리고 뭐 대외활동 이런 것들에 쫓겨 사는 시대인데 이렇게 또 한 달이라는 쉼을 좀 주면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이 설렘을 가지고 잘 한 달 동안 생활한 다음에 한 달 뒤에 제가 어떤 모습일지 너무 궁금해요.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게 내가 혼자 여행 오면 절대 다 못 돌겠다 이런 생각이 들 만한 데를
아,
맞아.
다 돌았으니까.
그때 여차 홍포도 다 가고.
아, 음,
맞아. 여창포 해안도로 그 전망대? 거기도 진짜 섬 이렇게 쫙 보이고
맞아.
음,
너무 좋고
거제도가 진짜 주변 섬들이 엄청 잘 보이는 전망대가 많아가지고.
음,
바람의 언덕도 진짜 좋았어. 뭔가 거제도 하면 다들 바람의 언덕 많이 생각하잖아.
음,
근데 난 한 번도 못 가봤는데 가봐가지고 아 이런 곳이구나 했지.
맞아, 맞아. 음.
음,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구조라성이랑
음,
아,
하나는 금포동굴. 금포동굴은 그냥 진짜 인생 사진을 위해서.
아, 맞아, 맞아.
구조라성은 풍경이 너무 예뻤고.
맞아.
음,
옥산성지 있어. 옥산산성.
아,
음,
완전 차를 타고 엄청 비탈진 길을 올라가야 되는. 근데 거기 절대 관광객 못 가.
음,
어, 맞아.
너무 높고 너무 가기 힘들고 차도 거기에 들어갔다가 후진을 해서 나와야 되는 그 곳이었기 때문에.
음,
톡김밥 먹었는데 이게 오독오독 너무 잘 씹히는 거야.
맞아, 맞아.
음, 뭐지?
어, 좋다. 맛있다. 그리고
그 뭐, 그 거제 포로 수용소에서 그 거제도인가 그거?
응, 응, 응.
아, 어, 어, 그건데, 아, 자꾸 눈물이 글썽글썽 거려가지고 이런 경치 구경을 보는 것도 좋아하긴 하지만 약간 그런 역사적인 그런 것도 보는 걸 점점 갈수록 좋아지더라고 나는.
어, 영화, 영화? 4D 영화. 아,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뭐랄까, 뭔가 더 알게 된다는 느낌?
어.
그런 느낌 때문에.
그래서 막 거기다 막 소원 이런 거 쓰고 약간 뭐 그런 거 쓰고 이제 바다에서 내 군번줄 거리 이렇게 있다 이렇게 하면서 동영상 찍고 했는데
음,
근데 포로수용소에서 그렇게 특색 있게 하니까 좋은 것 같아.
응, 맞아.
아무래도 군대니까 연관성 있게 한 게 사바이트가 좋을 것 같고.
응. 저 역사와 관련된 거 칠천량 해전공원 거기도 또 좋았어.
음, 맞아.
음,
물론 그 해설사님이 엄청난 열정적인 강의를 해주셔가지고 또 인상 깊었던 것도 있고 막 활 쏘는 모습 보여주시고 막
그렇죠.
어, 맞아.
날라다니시고 막 칼부림 하시고
진짜 대단했어.
진짜 근데 막 우리한테 하나라도 더
네,
어, 맞아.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너무 느껴지니까 감사했지.
음,
초등학교, 중학교 이후로 그렇게 열심히 땀을 뻘뻘 흘리면서 뛴 적은 진짜 너무 오랜만이었고. 근데 진짜 체육대회 갔다 와서 그냥 후폭풍이 너무 심해가지고.
음,
단합은 진짜 잘 됐는데 그 몸이 약간
지쳤나요? 네, 약간 이런 느낌?
아,
제일 나이 많은 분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은 이제 마사지하러 갔다 왔거든. 우리 몰래.
맞아.
아, 대도 혼자?
자기는 너무 힘들다.
어, 고연에 마사지 받으러 갔다 왔어.
어, 음,
마사지 받으러 갔다 오셨다고. 오, 혼자 갔다 왔네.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그랬지.
아, 말 없이 그냥 혼자 조용.
음.
거제도 해녀에 있다는 것을 새롭게 알게 되었고, 내가 좀 보통 해녀 하면 할머니라는 그런 약간 입고로 또 그거밖에 생각 안 했었는데, 아, 젊은 해녀들도 있고 해남도 있구나.
우리 환경을 위해서 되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는 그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런 것도 많이 좀 사람들한테 알리려고 유튜브도 하고 계시고 그런 것 같아.
음, 음, 음,
타 지역에서 이렇게 넘어와서 거제도에서 창업하시고 많이 하시더라고.
맞아.
그래서 아, 기회가 좀 많은 땅이구나.
음.
충분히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의 직업을 살려서 살 수 있구나. 이게 조금 많이 보였던 것 같아.
맞아. 자기 일 하고 싶어서 오는 사람들한테 진짜 천국?
아무래도 시청에서도 지원해주는 부분이 많이 있다고
아, 맞아.
맞아, 맞아.
하니까 그게 제일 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청년 친화 사업 이런 거 해가지고 막.
아무래도 그 부산이나 서울이나 대구도 어디든 다 있긴 한데 아무래도 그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맞아.
음.
되기가 쉽지가 않거든.
맞아.
그렇지만
만나신 분들 있잖아. 근데 다 막 거제도에 오면 진짜 하나라도 더 챙겨주려고 하고 특히
아,
맞아.
총재님, 팀장님이신 분들은 진짜 뭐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고 챙겨주고 싶어서.
편의점 사장님조차 친절하셔가지고
아,
맞아, 맞아, 진짜.
나 깜짝 놀랐어.
말도 엄청 잘 걸어주시고 택시 기사님도 특히.
어,
어, 진짜 택시기사님들 버스가 안 와.
맞아.
<laughs> 배차 시간이 한 시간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난 차가 없고 당장 가야 되는데 버스가 안 와.
음, 음, 음.
동안 택시비 진짜 많이 쓴 것 같아.
아, 맞아.
얼마 썼어?
그건 모르겠다.
10만 원 넘게 썼지.
심지어 훨씬 넘지, 진짜.
응.
음,
아, 여기는 정말 정착을 하려면 차가 필수다. 약간 물가가 조금 높은 편인 것 같긴 해.
한번, 음, 음,
또 뭐 조선소 이거 있어가지고
아, 그렇지.
음.
그때부터 약간 좀 물가가 많이 올라서.
음,
나는 당장 오라고 해도 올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솔직하게.
오.
음,
왜냐면 일단 나는 전공을 살릴 수 있는 데가 여기 많고 이제 육지에 있는 박물관들은 아주 경쟁이 치열하단 말이지.
음, 맞지.
음,
어, 그리고 내가 혼자 살기에도 그렇게 월세나 이런 걸 다 따졌을 때 차만 있다면 나쁘지 않은
음, 아,
음.
환경이고.
음. 난 진짜 인생 파도. 완전 인생 파도 만났거든.
음,
그 파도 소리랑 앞으로 가고 있는 그 스피드 느낌이 진짜 그 작은 파도 조금 타는 거랑 또 긴 파도 타는 거랑 또 다르거든.
음, 음.
너무 좋았어. 언니 어땠어?
나도 나 서핑 진짜 제대로 배워본 거 처음이었는데 일단 처음 배워봐서 좋았고 처음 해보는 거니까 그리고 막 되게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좋았고 힘든 와중에 물놀이 하면서 컵라면 먹는 거 제일 맛있는 거 알지?
음, 맞아. 아, 어, 맞아.
팀장님 센스 있게 딱 준비해주셔서 진짜 좋았어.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
진짜.
유오리 전망대도 난 진짜 좋았어. 이렇게 거가대교가 이렇게 반짝반짝 보이니까 좋다.
아, 맞아.
만수르투어가 거의 평일이었으니까 진짜 여유롭게 다녀서 좋더라.
그럴 수 있지.
응.
사람 없는.
그래?
색달랐던 건 좀 고등어. 그러니까 솔직히 회, 뭐 광어, 물회 그런 거 약간 솔직히 흔하잖아.
아,
살살 녹더라고 진짜. 그러니까 뭐 비린내 그런 것도 별로 안 느껴지고 보통 초장이나 간장 안 찍어 먹고 그냥 먹어봤는데도 괜찮더라고.
음,
근데 그 6개월 후에 그 편지 쓰면서 진짜 좀 많이 생각해본 것 같아. 약간 그 후반 일정이었는데 여기 와서 있었던 일 이런 거 되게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
음, 맞아. 맞아. 나는 뭔가 거제에 대한 너무 애정을 가지고 있었어가지고 그런 애정을 담은 말도 좀 썼고 정말 약간 힘들 때 다시 생각날 것 같은 곳으로 거제에 대한 사랑을 듬뿍 담아 뭐 거제에서 예슬이, 22살의 예슬이가 이렇게 썼던 것 같아.
수 있는 거지. 그 노래 부르는 거를 누가 요트에서 그거를 직접 라이브로 듣는다 쉽지가 않잖아 보통.
음, 맞아.
내가 언제 이런 거 해보겠어. 패들보트도 타보고 언제 내가 바다 둥둥 누워서 있어 보겠어.
음,
수영도 해보고 바다 수영을.
맞아.
체력적으로는 솔직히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런 경험들이 난 개인적으로 좋았고 좋았었어 나는.
음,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인물까지 보고 노래까지 귀까지 호강하네?
음, 음, 맞아.
와, 호강한다.
맞아, 맞아. 나도 스노클링 처음이어가지고 막 이렇게 봤는데 진짜 물고기랑 불가사리 있는 거야. 너무 신기했어, 진짜. 막 옆에서 이렇게 지나다니고 있고.
여기 와서 처음 해보는 것들이 너무 많았고 저는 원래 처음 무슨 일을 할 때 엄청 망설이고 생각하는 편인데 거제 와서는 이거 한대, 응 하자! 이거 한대, 응 하자! 이렇게 돼서 처음 하는 것들이 무섭지 않았어요, 하나도. 그래서 거제는 저한테 용기를 준 곳? 그래서 일상을 살다가 용기가 필요할 때는 찾아올 것 같아요.
나에게 거제란 색다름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경치를 봄으로써 많은 것을 느꼈고 그리고 같이 사는 이 동생들을 만나면서도 많은 것을 배웠었고 그리고 또 막 좋아가지고 저에게는 색다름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진짜 거제에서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고 거제에 다시 오더라도 저와 함께 여행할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또한 거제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고 애정을 너무너무 많이 느꼈어서 정말 제2의 고향처럼 따뜻하고 애정 어린 그런 거제가 저한테는 있습니다.